안녕하세요. 오늘은 많은 아마추어들이 실수하고 있는 동작, 바로 이 스웨이, 이 스웨이 동작인데요. 이 스웨이 동작이 축이 무너지는 형태이기 때문에 굉장히 공을 맞춰내는데, 깨끗하게 컨택을 만들어내는데 어렵습니다. 그래서 이 동작을 어떻게 하면은 밀리지 않고 제자리에서 회전을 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좀 간단하게 알려드릴게요. 자, 첫 번째는 제가 의자를 가지고 왔는데요. 이 의자를 옆에 이렇게 오른쪽 다리, 일단 백스윙이 제일 먼저기 때문에, 그리고 보통 백스윙에 스웨이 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자, 이제 이거는 공을 치면서도 하실 수 있는데, 자, 약간 오른쪽 요쪽, 요 대각선 방향, 약간 뒤쪽 대각선 방향 쪽으로 의자를 위치를 시켜줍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내가 밀리면은 의자가 이렇게 닿는다라는 느낌이랑 이게 의자가 들썩거리는 느낌, 밀리는 느낌이 나실 거예요. 이렇게 스웨이가 됐을 때. 자, 약간 대각선으로 놨기 때문에 스윙을 해도 전혀 걸리지 않습니다. 너무 일자로 놓지 마시고 약간 대각선 쪽으로 이렇게 위치해 주시면은 안전상 문제 없고요. 정면에서 보여드릴게요. 자, 이렇게 밀리면은 의자가 들리죠. 다리가 들려요. 자, 의자가 스친다는 느낌. 근데 이제 이때 스웨이를 잡을 때 조-, 조심하셔야 되는 게 뭐냐면, 스웨이를 너무 잡는다고 해서 이렇게 빠져버리는 느낌은 그렇게 또 좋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이 처음에 세팅했던 위치에서 이렇게 지금 보면은 의자에 닿기는 하지만 밀리는 형태는 안 나오기 때문에 올바른 백스윙 회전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이런 느낌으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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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실제로도 백스윙을 한번 해보고 스윙을 해보고 이런 느낌으로 백스윙을 만들어내시면은 내가 밀리는지 잘 돌아갔는지 좀 체크하실 수 있습니다. 제가 공 하나 한번 쳐볼게요. 자, 약간 대각선 쪽에 위치시키고 이런 느낌으로 밀리는 느낌이 아니라 지금 의자가 들썩거리지 않았죠. 최대한 들썩거리지 않은 상태에서 회전하는 형태를 만들어 주시면은 깨끗한 컨택이랑 아, 내가 스윙도 이렇게 흔들리는 느낌이 없으면은 훨씬 깔끔해질 수 있거든요. 그러면은 축도 더 잘 잡을 수 있고 아주 좋은 백스윙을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공을 왼쪽 골반에 이렇게 위치를 시켜주시고, 자, 어깨에 손을 올린 다음에 백스윙을 해보는 겁니다. 자, 이때 백스윙 때 스웨이가 된다면 이렇게 공이 빠질 것이고, 이 공에 약간 힘을 좀 받는다는 느낌, 약간 눌러진다는 느낌을 받으면서 백스윙을 해보는 겁니다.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자, 첫 번째는 공을 칠 수 있는 상황에서 하는 방법을 알려드렸고, 두 번째는 공을 치지 않는 상황에서 연습 방법을 알려드리는 거니까 공을 밀리면 바로 떨어져요. 절대 떨어지지 말고 이런 느낌으로 이렇게 이렇게 해서 백스윙 때 회전을 똑같이 해주는 겁니다. 뭐 맨손으로 백스윙을 해주셔도 좋고요. 공으로 하는 영상 보시면은 스웨이가 전혀 되지 않는 모습을 보실 수 있을 거예요. 그래서 공으로 먼저 느낌을 갖고 벽에서 이런 식으로 맨손으로 느낌을 갖고, 아, 이 느낌이구나 라는 거를 잘 몸에 익히신 다음에 의자를 가지고 대각선 쪽에 위치를 시킨 다음에 백스윙, 피니쉬, 백스윙, 피니쉬, 이런 느낌으로 이제 공도 쳐보고 빈스윙도 해보면은 스웨이를 잡아내시는데 훨씬 더 많은 도움이 되실 겁니다.